섹션 공오 피부 면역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피부와 면역은 중요한 관계를 갖고 있는데요. 면역력이 약해졌다 하면 우리 피부는 많은 외부 환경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부에 난 상처 이런 것들이 잘 아물지 않겠죠. 이러한 부분들은 모두 면역과 관계가 깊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먼저 면역계의 주요 구성 기관들은 피부. 피부는 여러분들 우리 피부에 가장 많이 분포하고 있고 피부의 가장 일차적 장애죠. 그래서 피부는 외부로부터 병원, 병원균 침입을 막아주는 가장 큰 첫 번째 기관이 바로 피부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인, 인체의 첫 번째 방어기관을 선천성 면역이라고 합니다. 일 차 비특이적 면역 반응을 무엇이라고 한다? 선천성 면역이라고 하면서요. 이 선천성 면역은 외부 침입자 누구냐면 항원이라고 우리는 부르고 있습니다. 이 항원이 우리 몸 안에 들어와서 질병과 병원균 등을 구분하지 않고 맞서 싸우는 기관. 네, 그래서 항원이 우리 인체에 들어오게 되면 이 항원, 좋은 항원이 될 수도 있고 나쁜 항원이 될 수도 있, 있겠죠. 그래서 우리 몸에 들어온 나쁜 균들은 항체가 가서 잡아먹어야 되는 이러한 면역을 선천성 면역이라고 하는데요. 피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체의 첫 번째 방어 장벽인 피부는 인체 중 가장 큰 무게와 넓이를 차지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건강할 때 거의 모든 병원균의 침입을 차단한다라고 하죠. 바로 면역 기능과 관계가 깊고요. 긁힌 상처 이러한 것들은 병원균이 인체로 들어올 수 있는 통로가 일 차적 통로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피부는 세균, 바이러스, 이물질 등이 침입하지 못하게 강력한 방어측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피부이고요. 땀과 피지, 피지막은 여러분들 기억하시나요? 네, 우리의 피지막은 피에이치 사 점 오에서 오 점 오의 약산성이기 때문에 미생물로부터 우리 피부를 보호한다라고 했던 거 기억하시죠? 피지의 조성 성분들이 있는데요. 피지는 여러분들 피지의 조성 성분으로 옳지 않은 것은 해서 다 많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트라이, 음, 트라이글리세라이드, 네, 그리고 지방산, 왁스, 에스테르, 네, 콜레스테롤, 스쿠알렌 등이 있는데요. 피지의 조성 성분들로 뭐 속하는 것은 속하지 않는 것은 출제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피지의 조성 성분에 대해서는 좀 알아둘 필요가 있고요. 또 침과 눈물에 의해서 라이소자임에 의해서 세균의 어, 방어 작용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 어, 우리 위산은 강, 간, 강산, 또 펩신에 의해서 소화효소 작용 그리고 살균 작용을 하는 것이 또 위산의 어, 벽이고요. 그리고 코털 또는 호흡기라고 하는데요. 코털에 여러분들 네, 섬모, 코털이 있죠. 그래서 먼지가 많이 노출된 곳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은 호흡기를 방어하기 위해서 코털의 길이가 많이 길어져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어, 여러 가지 이물질들 또는 미생물들이 내 몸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코털이 섬모 운동을 통해서 걸러낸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처럼 우리 어, 속눈썹도 눈을 보호하기 위해서 속눈썹이 많이, 어, 눈을 보호하는 작용을 하는데요. 어, 요즘엔 환경이 많이 오염이 되어 있죠. 이렇게 환경이 많이 오염될수록 속눈썹의 길이가 증가한다라고 합니다. 네, 다음은 인체의 두 번째 방어기관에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낯선 침입자를 우리는 항원이라고 했습니다. 이 항원이 인체에 들어오면 표피 내 랑게르한스 세포 어디에 위치한다라고 했었죠? 예, 그렇죠. 표피의 유극층에 위치한다라고 했었고요. 이 랑게르한스 세포가 항원의 특정을 인식해서 면역계에 중요한 정보를 전달함으로써 우리 인체를 보호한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어, 골수에서 생산되고요. 혈구세포를 생산하고 혈구세포는 두 종류로 나누어지는데요. 이렇게 백혈구인 탐식세포 그리고 림프세포를 만든다라고 해요. 이 차적으로 비특이적 반응을 여러분들 선천성 면역, 선천성 면역을 비특이적 반응이라고 하고요. 특이적 반응은 후천성 면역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후천성에는 T셀과 B셀로 나누어지는데요. 이 T세포, B세포는 시험 문제에 가끔 출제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T세포를 세포성 면역이라 하고 B세포를 체액성 면역이라고 하면서 여기서 분비되는 항체가 있어요. 그것이 뭐다? 면역 글로불린이라는 항체를 생산한다. 기억해 주시고요. 그래서 면역 글로불린의 체액성 면역은 B셀, B세포라고 하고 T세포, B세포 모두 조절세포, 기억세포를 갖고 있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이어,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이어링을 했어요. 니켈, 도금이 된 이어링을 했을 경우 네, 염, 안 맞아서 알러지 반응이 있어서 염증을 발산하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몸에서 보내는 신호입니다. 이어링이 안 맞으니까 자꾸 빼라. 그래서 내 몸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빼지 않고 여러분들이 계속 나는 예쁘게 하고 싶다 하면 나중에 염증이 더 커지면서 고름을 동반하거나 통증을 수반하겠죠. 이처럼 처음에 기억한 세포, 처음에 들어왔던 물질을 기억하고 있고 다음에 내가 어, 염증 반응이 일어나서 이어링을 탈착을 했어요. 빼고 다음에 다시 또 했어요. 그랬더니 역시나 염증 반응을 일으켜요. 이거는 누구다? 기억세포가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처럼 어, 여러분들 그 기억세포는 주사, 네, 주사를 통해서 여러분들 음, 우리가 여러 가지 항체에 대해서 주사를 맞게 되는데요. 이런 면역 주사 같은 것도 기억세포가 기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항원이 들어왔을 때 특정 항원에 대해서 반응하는 것을 기억세포라고 합니다. 다음은 탐식세포인데요. 탐식세포는 대식세포, 그리고 과립세포, 단핵세포로 나누어지는데 대식세포는 여러분들 죽어있든 살아있든 간에 가서 접근하고 먹고 소화시키는 것을 대식세포라고 해요. 그래서 백혈구의 일종이라고 보면 되고요. 과립세포는 여러분들 백혈구는 네, 백색이죠. 그래서 우리가 육안으로 볼 수가 없어요. 백혈구를 볼 때는 염색을 해서 우리가 판별을 하는데요. 이렇게 호중구, 호산구, 아, 호염구로 구분을 하는데요. 호중구는 여러분들 중성에서 염색이 잘 되는 아이를 호중구라고 하고요. 이 호중구가 하는 역할은 식균작용을 합니다. 그리고 호산구, 알레르기 반응에 관, 관여하는 호염구는 염기성에서 네, 색이 잘 보이고요. 호산구는 산성에서 염색이 잘 되기 때문에 이렇게 호중구, 호산구, 호염구로 구분을 하고 있다라는 거. 단핵세포 같은 경우에는 네, 골수에서 분화한 단핵세포는 혈류를 따라 돌면서 혈관벽을 뚫고 조직으로 나아가는 세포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탐식작용은 삼킨 후에 소화 효소를 분비해서 낯선 침입자를 흡수한다. 네, 항원이라고 했었죠. 우리 몸에 항원이 들어오면 네, 나쁜 세포는 항체가 발산이 돼서 잡아먹고 또 소화효소에 의해서 이런 대식세포가 잡아먹고 또 청소를 시켜야 되겠죠. 이런 세포들이 우리 몸 안에 축적이 된다라면 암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이런 청소하는 아이들이 바로 대식세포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림프구는 골수에서 생산되고 백혈구는 면역세포로서 네, 방금 위에서 설명드렸었죠. B세포, T세포, B셀, T셀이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B림프구, B세포 다시 한번 반복이 되는 내용인데요. B림프구를 B세포라 하고 T림프구를 T세포라 한다. 앞서 설명했습니다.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될 것이 B, B림프구, B세포는 체액성 면역이다. 면역 글로불린이라는 항체를 생산한다. 라는 거. 특정 항원에 접촉할 때 탐식을 하면서 즉각적인 공격을 한다. 그래서 기억세포 방금 전에 설명드렸었죠. 그래서 기억세포가 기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방주사 같은 것을 맞는 것은 예방주사를 맞음으로써 어떤 항원이 들어왔을 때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누가? 기억세포가 기억을 하고 있다가 특정 물체가 들어오면 네, 차단을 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 거고요. T림프구, T세포, 세포성 면역이다. 탐식세포, 세포 면역의 일부를 담당한다는 거. 골수에서 만들어지고 흉선으로 들어가. 네.
흉선으로 들어가서 파괴가 되는데요. 이때 T세포는 네, 도움세포, 억제세포, 살해세포 또는 세포성 그리고 기억세포 등으로 발전이 되면서 네, 림프 면역과 관계가 있습니다. 림프액의 기능은 면역 반응, 항원, 항체에 대해서 관여하고 과도한 체액을 흡수해서 운반하는 체액 이동 기능을 하고 있는데요. 네, 여러분들 랑게르한스 세포, 이제는 랑게르한스 세포가 어떤 기능에 관여하고 랑게르한스 세포가 어떤 곳에 위치하고 있는지는 이제 여러분들은 잘 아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랑게르한스 세포는 네, 면역 조절을 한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외부로부터 항원 자극을 인지하고 항원에 조작해서 면역세포에 전달해 면역 반응을 유발시킵니다. 탐식세포, 네, 대식, 청소하는 세포, 과립, 단핵세포로 분류가 된다라고 했었죠. 죽은 세포, 죽은 침입세포들을 자신의 상처난 세포들을 깨끗이 청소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대식세포이고요. 림프구는 어, 인체는 약 일조 개의 림프구를 가지고 있고 보통 피 한 방울에 삼천 개의 림프가 들어있다라고 합니다. 다음은 인체의 세 번째 방어 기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건데요. 세 번째 방어 기관은 림프계는 여러분들 림프, 림프절, 그리고 림프구, 림프관으로서 비특이적 방어 기관이라고 하는데요. 피부, 코털, 그리고 점막 세척기관, 세척기관, 방어력을 가지는 화학물질, 이러한 역할들을 하는 것이 바로 림프계라고 보시면 돼요. 림프는 여러분들 림프절이 있는데요. 뭐 여러분들이 어, 림프 drainage 또는 정맥 마사지를 하게 되면, 정맥 매뉴얼 테크닉을 하게 되면 림프절로 노폐물을 빼어내야 되는데요. 가장 큰 림프절은 액와 림프절, 그리고 서혜부 림프절로 노폐물들을 배출시키면 시너지 효과를 더 볼 수 있습니다. 림프는 림프관을 통해 순환하면서 혈류에 떠돌아다니는 해로운 생물체들을 잡아들이는 액체. 그래서 림프계는 여러분들 B세포, T세포 설명했었죠. 그래서 B세포와 T세포, 이러한 면역계의 구성원들을 감염이 일어난 장소로 이동시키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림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팁을 한번 보시면 손가락에 상처가 났을 때 상처 부위가 부어오르게 돼 있죠. 이는 림프와 대식세포가 들어있는 혈액이 상처난 피부를 통해 침입하는 세균을 파괴하기 위해 감염부로 돌진해 오고 있다는 것을 말해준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면역계가 건강하다면 림프세포는 세균과 싸움에서 이겨 곧 세균을 파괴한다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면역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